안녕하세요, 여러분. 더운데 수고가 많으시죠? 아유, 저도 일을 하고 왔더니 땀이 졸졸 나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점심을 뚝딱 먹고, 그냥 좀 병석에 오래 누우셔서, 예, 입맛이 없으시고 연세 드신 분이 계셔가지고, 뭘 좀 해드릴까 하다가, 좀 소화도 잘 되고, 이렇게 야채 영양죽을 쓰면요, 굉장히 맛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덥기는 하지만, 그냥 이왕에 야채죽 쓰는 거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다 싶어 갖고 제가 하는 방법을 그냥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여기 아침에 일하러 가면서 아유 좀 어르신 좀 죽을 좀 써드려야 되겠다 싶으니까 찹쌀하고 맷살, 그러니까 찹쌀하고 맷살, 찹쌀만 전부 넣으면 너무 찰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찹쌀 2대 1로 넣어요. 찹쌀이 2컵이면 맷살 1컵. 그 다음에 여기 거뭇거뭇한 거는 여름이어서 소화 더 잘 되시라고 보리쌀을 같이 박박 씻어가지고 같이 불렸어요. 거의 1시간 이상 불린 것 같아요. 그러면 굉장히 잘 퍼지고 죽이 맛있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큰 접시에 있는 거는 요 노란 호박은 땅콩 호박, 그냥 일반 호박이에요. 여름이라서 잘 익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나박저기 깍두기처럼 썰어놨고 깍둑깍둑. 그 다음에 요 주황색 나는 거는 단호박이에요. 단호박도 이렇게 주황색 나는 게 있고 이게 좀 당도가 더 깊어요. 그 다음에 일반 단호박, 예, 요거 껍질은 초록색이고 속은 이렇게 노랗죠. 그냥 쪄서 먹어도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파란 건 뭐냐면은요, 요거는 제가 겨울에 아주 추운 겨울 브로콜리가 한참 딸 때 브로콜리 다 따고 나면은 브로콜리 그 나무에서 옆으로 곁 가지순이 나면서 애기 브로콜리 달려요. 그러면 저는 그거를 그냥 너무 이쁘고 아까워서 전부 따다가 소금 좀 넣고 팔팔 끓는 물에 싹 데쳐내요. 그래가지고 데쳐서 지퍼팩에다가 그냥 한 번 먹을 것만큼씩 딱딱 해서 냉동해 놓으면요, 그 브로콜리 색깔은 굉장히 찐 초록이 나와요. 그리고 영양도 굉장히 좋고요. 그건 농약도 없죠. 비료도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 마지막 겨울 내내 그 이제 브로콜리 나무에서 움이 나갖고 싹이 난 거기 때문에. 그다음 요거는 이제 겨울 당근 제가 저장해 놨던 거. 요것도 겨울 비트예요. 비트는 많이 넣으면은 죽 빛깔이 빨개져 버릴까 봐서 그냥 반 개 정도만 이렇게 가셨거든요. 근데 비트를 가지고 이렇게 익혀보면요, 같이 써보면 생각외로 비트가 그렇게 물이 빠지질 않더라고요. 죽 빛깔이 곱지. <laughs> 그래서 아마 요 야채를 다 넣고 요 저기 찹쌀, 보리쌀, 맵쌀 섞어서 불린 거를 넣고 죽을 쓸 땐 어떻게 쓰냐면 일반 솥에다가 이걸 넣고 쓰려면은 굉장히 덥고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저희 집에는 압력솥을 참 잘 쓰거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요. 제일 먼저 요 이제 그 쌀 불린 거를 먼저 압력솥에 부어요. 이렇게 이렇게 이제 압력솥에 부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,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호박을 쭉 이렇게 다 쏟아 넣어요. <laughs> 제가 하는 거는 굉장히 쉽거든요. 이렇게 호박을 전부 이렇게 이제 다 여기다 넣고, 그 다음에 비트 가신 거 넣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당근도 이렇게 넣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야채밥을 할 때는 요 야채에서 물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할 때는 반드시 야채랑 쌀이 들어가기 때문에요. 여기다가 소금을 넣어줘야 돼요. 그래야 간이 돼서 맛있거든요. 근데 이제 밥을 할 때는 보통 가정에서 하는 밥, 물을 가정에서 일반 밥 할 때보다 야채가 들어가기 때문에 야채에서 물이 나와서 밥이 질어요. 그러니까 야채밥을 내가 해서 그냥 양념장만 해갖고 비벼 먹겠다 하면은 물을 그냥 평소에 밥하는 것보다는 좀 작게 넣어야 되고요. 이제 이렇게 죽을 쑤겠다 그러면은 일반 밥하는 것보다는 2배, 3배의 물을 넉넉히 부어줘야 돼요. 그러고 이제 여기다가 소금을 좀 넣어줘야 돼. 이렇게. 소금을 좀 넣어주고 물을 넉넉, 저는 죽을 쓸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좀 넉넉히 요 쌀 대접으로 2대접, 3대접 정도는 제가 넣을 것 같아요. 3대접 넣고 이렇게 뚜껑을, 압력솥 뚜껑을 닫고 충분히 물을 부은 다음에 딸랑딸랑 해갖고 한 3, 4분 지나면은 그냥 불을 꺼버리세요. 그러면은 압력 김이 빠지기 전에 이 여기 들어간 야채가 푹 물러요. 쌀도 푹 물르고 아주 구수한 이제 야채죽이 되거든요. 왜 제가 여기 브로콜리를 제일 나중에 요걸 안 넣냐면은 요 브로콜리를 여기다 같이 넣고 그냥 죽을 써버리면 저 브로콜리 고운 색깔이 변해요. 누렇게 되거든요. 맛도 없고. 그래서 저는 항상 브로콜리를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, 곱게 이거 한번 데친 거기 때문에 잘 가셔놓고 다져놨다가 죽을 다 쓴 다음에 김이 빠지고 이렇게 열어보면 아주 그냥 굉장히 찰진 죽이 돼 있어요. 굉장히 맛있어요. 구수하고 달아요, 죽이. 그러면은 그때 이제 죽을 이렇게 한번 젖어봐요. 예, <laughs> 국자나 이렇게 젓는 거 가지고 이렇게 젓으면은 좀 되다 싶으면 물을 좀 붓고, 그 뜨거운 상태니까 물을 좀 넉넉히 붓고 이렇게 한번 우르르 끓여주면 아주 알맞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질지는 않아요. 죽을 써보면 항상 저는 해보면은 좀 되더라고요. 물을 넉넉히 부어도. 왜냐하면 쌀이 푹 퍼지고 이 호박, 당근, 비트 이게 그냥 푹 퍼져갖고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한 김 다 뺀 다음에 <laughs> 이제 죽을 이제 그릇에 떠 넣을 때 이제 용기에다가 그릇을 이제 죽을 이렇게 풀 때에 그때에 브로콜리를 위에다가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한 주먹씩 얹어줘요. 그래가지고 냉동할 거는 지플락에다가 죽이 완전히 식은 다음에 지퍼백에다가 이래 먹을 거 넣고 그 다음에 브로콜리 한 주먹 넣고 그래서 딱 막아가지고 예, 완전히 식은 다음에 탁탁탁탁 이렇게 냉동해 놓으면요 아주 이쁜 죽이 돼요. 그러면 그걸 이렇게 해서 챙겨서 보내드리면은 받는 사람은 그냥 그 지퍼백 하나씩 꺼내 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워도 되지만은 뭐 자기 재량껏 데펴서 간 맞춰 드시면 돼요. 밑간은 소금을 좀 했기 때문에 간간하고 이 야채 호박, 예, 땅콩 호박 아마 이 단호박이 들어가서 더 맛있을 거예요. 이 죽은. 그 다음에 당근, 비트 있는 것만 넣었어요. 뭐 마늘이나 양파 같은 것도 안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을철이 돼서 저는 양배추나 보라색 적채나 이렇게 가을 또 그 다음에 콜라비 이런 게 나오면요. 그것도 꼭 이런 식으로 요렇게 똑같아요. 방법은. 그렇게 썰어 놔 가지고 영양죽을 끓이면요. 그 죽이 김부터가 이렇게 솟아오르는 냄새부터가 달라요. 향이 얼마나 구수하고 들큰하고 그렇게 맛있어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요. 그 죽이 소화가 굉장히 잘 된다는 거. 그래서 저는 이 야채죽 쓸 때 아주 쉽게 그냥 재료만 다 손질해 놓고 쌀만 불렸다가 쌀 넣고 야채 위에 넣고 소금 좀 넣고 물 넉넉히 부어서 뚜껑 닫고 딸랑딸랑 하면은 예, 불 껐다가 김 다 빠지면 쓱 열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이제 뒤지개로다가 국자로 이렇게 한번 저어서 줘봐요. 왜냐하면 된지 지른지 질지는 않더라고요. 거의가 돼. 그러면 그때 물을 좀 커피 포트에다가 펄펄 물 끓여가지고 끓는 물을 부어서 한번 우르르 끓여내면요. 아주 맛있는 영양 야채죽이 된답니다. 제가 어르신들한테 그 병석에 누워있는 분들은요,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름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보리쌀도 조금 불려봐서 같이 넣었거든요. 그래서 저 혼자만 이런 죽을 쓰다가 아, 이거 좀 올려서 이렇게 응용해서 자기 집에 야채들이 있으면 그냥 밥하는 것처럼 하면은 영양밥이 되고 그다음 물을 좀 더 부으면 영양죽이 돼가지고요. 아침 일찍 출근하는 분들이나 어린아이들 아침에 아침 먹이려면 힘들잖아요. 그럴 때 요런 죽 한 공기에서 먹이면요. 참 잘 먹고 굉장히 달큰하고 구수하고 맛있어요. 사랑하는 여러분, <laughs> 제가 오늘은요. 이렇게 야채를 다 있는 대로 자기 집에 있는 거 무도 괜찮아요. 무도 썰어 놓으면요. 무죽이 되거든요. 그래서 무, 양배추, 양파도 조금 넣어도 괜찮아요. 그 다음에 뭐 고구마도 있으면 넣을 수 있고요. 감자도 넣을 수 있고 집에 있는 야채가 있으면 뭐 저리 응용하시면 돼요. 단지 이렇게 파란 야채는 색깔 때문에 죽이 다 끓고 난 다음에 그때에 이제 그거 마지막에 죽을 뜰 때에 그 위에다가 요 브로콜리 다진 거, 애기 브로콜리거든요. 겨울 브로콜리 요거를 살살살 뿌려주면 파슬리처럼 굉장히 예쁘고 맛도 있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더울 때일수록 이렇게 쉽게 쉽게 하셔가지고요. 가족들 건강 챙겨 드리세요. 안녕.